얘를 그냥 아예 빼란 소린가? 측면 패널을 하면은 됐어요. <laughs> 그냥 팬을 빼가면 되는 거였네요. <laughs> 이게 뭐야? 완성. 이야, 정말 오랜만에 실행하는 PC 빌딩 시뮬레이터 되겠습니다. 1년 사이에 많이 바뀌었더라고요. 여긴 기존에 있던 작업장하고 또 다른 곳인데요. 저희가 안 하는 사이에 작업장이 많이 생겼어요. 작업장이 원래 이 정도밖에 없었는데 여기는 이제 e스포츠 DLC랑 IT DLC가 또 생겼어요. 거기 작업장이 생겼는데 전 이건 아직도 지분을 25% 소유하지 못했습니다. 아직도 이름을 바꾸지 못했어요. 저는 2018년 4월 약 4년 전에 멈춰 있고요. 이것도 이제 매일을 비교하면서 <laughs> 봐야 될 것 같아요. 다 까먹었어요 진짜. 하나는 이 사람이고 밀튼 예비는 이 사람이죠. 앞으로 이거 편집본으로 올릴 때는 일반 주문은 그냥 뭔가 특별한 상황이 아니거나 뭔가 문제가 발생한 거 빼고는 제외하겠습니다. 이제 메인 퀘스트 위주로만 제가 편집본을 실릴 거예요. 아, 진단 및 수리입니다. 일단 켜지는 거 확인하고, 부팅 장치가 없다는 것은 하드가 마팅에 갔다는 거죠. 아, 여기 이제 생겼네요. 고장 품목 모두 판매. 이제 이거를 한꺼번에 팔 수 있군요. 이거 팔아버리고요. 하드를 하나 쟁여놓긴 했네요. 해지 하고 껐네. 이분도 진단 및 켜지긴 켜져요. 켜진 켜지는데 제멋대로 꺼집니다. 제멋대로 꺼진다는 것은 열이 너무 많아서 다운이 되는 거죠. 아, 그래서 제가 상점에 펜을 샀군요. 오케이. 오케이. 인제 따라 나왔습니다. 요거 배송 때려놓고, 이 망할 삼촌이 $10,000를 지불하면 이제 주식 지분을 또 준다고 하죠. 돈 없습니다 지금. 그 다음에 이제 왔죠. 아, 이거를 다 받아놓고 꺼냈구나. 잠깐만요. 요거 PC 제작을 먼저 사놔야겠네? 기간이 짧네요? 이틀 뒤까지 완료되는 게 있었어요. 커세어 제품을 원하고요. 파밍 17이 가능하게끔. 네, 실행 가능각 오랜만에 실행을 해서 램 4기가, VRAM 3기가, 저장 장치 6기가, CPU는 라이젠 5 쿼드코어 1400, 그래픽카드는 라데온 R9 280입니다. 막 그렇게 높은 사양은 아니네요. 이렇게 보니까. 마침 맨 앞에 있죠? 1400 요거. 쿨러는 자고로 제일 싼 거. 우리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. 라이젠이 호환되려면 AM4로 해야 됩니다. 굳이 이런 사람들 비싼 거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. 제일 싼 거.
메모리. 램은 4기가만 충분합니다. 4기가 중에서 제일 싼 거. 네, ADATA. 아, 커세어 걸로 사주라 했죠? 이걸로 사줘야겠네. 라데온 R9 280 3기가. 하드는 제일 싼 거. 파워는 적당히 500 정도. 케이스도 커세어 거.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. 혹시 모르니까 팬도 커세어 걸로. 이게 이제 파밍 전용, 그죠? CPU, 쿨러, 메인보드, 메모리, 그래픽카드, 저장장치, 파워, 케이스, 팬까지 다 됐어요. 자, 이제 전원 끄고 방불 끄고 퇴근합니다. 퇴근. 1년 만에 하루가 갔습니다. 이제 2018년 4월 11일로 가요. 출근하고요. 물건이 또 이렇게 왔어요. 여기에 이제 하드를 달아줄 건데 램이 없습니다. 아, 진짜 큰 문제는 램이었군요. 아, 없으면 못 말을 하지. 케이스 팬을 부착해 줄 건데요. 아, 자동 설치 아주 좋습니다. 자, 팬을 바꿨는데도 안 됐어요. 무슨 일이고? 아까 순간 파란불 살짝 들어왔던 것 같은데? 아, 이게 팬 문제가 아니라 더멀 문제였구나. 아니네? 하드 나가는 적이네 보라고? 하드 고장 안 났어요. 무슨 일이고? <laughs> 뭐 어디 선이 빠진 것도 아닙니다. 선이 빠진 것도 아니고 이 팬을 한번 빼볼까? 팬이 일단 고장은 아니에요. 아! 뒤쪽 팬을 교체하는 거였습니다. 뒤쪽 팬을 교체하는 거였어요. 아, 됐다 됐다 됐다. 잠깐만, 이게 버그인가? 왜 케이블을 연결하면은 빨간불이 뜨죠? 얘를 그냥 아예 빼란 소린가? 측면 팬으로 하면은 됐어요. <laughs> 그냥 팬을 빼가면 되는 거였네요. <laughs> 이게 뭐야? 완성. 바퀴 별 5개. <laughs> <laughs> 이게 맞나? <laughs> 어쨌든 고쳤어요. 와, 뗐는데 제값을 주네요. 그래요. <laughs> 자, 이제 PC 하나 만들어 줄게요. 우리 파밍을 좋아하시는 분이시죠? 정든 A님, 오늘 무조건 끝내야 돼요. 자, 우리 파밍을 원하시는 농부 아저씨 메인보드부터 달아줄게요. 실제 컴퓨터 조립도 이렇게 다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? 그 다음에 라이젠 1400 그리고 쿨러, 메모리 8기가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 또 불편해할까봐 또 친히 1번 슬롯에다가 달아줄게요. 카드는 여기다가, 그리고 팬도 다 커세어 걸로 해줄 거예요. 아, 쿨러가 커세어 게 있었네. 아, 어쩔 수 없이 당일치기로 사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여기 램도 사줘야 되거든요. 이분 램이 없다고 뜨는 것은 지금 얘가 고장났다는 거죠. 그렇죠. 똑같은 게 지금 고장났으니까. 에이, 돈 두 번 쓰네. 저거 4000짜리 요거군요. 일단 온 거 볼까요? 볼란드 모레이. 이것도 내일까지 해야 되는 거네요. 브레이드 라임색 케이블. 오늘 돈 많이 쓰네. 라임. 브레이드 라임색 안 샀죠? 일단 컴퓨터 켜지는 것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램이 마탱이 같죠? 얘는 팀그룹 거. 팀그룹 거에 3000MHz짜리 16기가. 얘는 케이블과 램, 얘는 파워, 얘는 램. 다 사셨죠? 일단 우리 급한 분들 당일 배송으로. 야, 돈 나가네. 아우, 뭐 페덱스야. 왜 이렇게 빨라. 커세어 거 달아주고. <laughs> 마배송. 일단은 권장사에 만족했고 USB를 꼽아준 다음에 윈도우 설치가 끝나면 퍼펙트 하죠. 오케이, 무사히 켜졌고요. 끝났습니다. 농부 후안 받기 별이 5개 새 PC 짱! 이제 이분 일단 선은 모조리 다 빼줄게요. 케이블을 진 회색으로 바꿔달라 했거든요.
혹시 모를 모든 선을 일단 다 제거합니다. 진회색으로 이제 싸그리 연결해주고, 그럼 이제 진단 및 수리는 됐고, 켜지면 끝. 켜졌어요. 다 끝났죠? 밀튼 멜빌 바퀴. 별이 5개, PC가 고물 상태였는데 이제는 잘 작동합니다. 그리고 정말 사랑스럽게 생긴 플라스틱 진회색 케이블도 새로 설치해 주셨어요. 이제 이분 램 달아줘야 되죠. 메모리. 참 끝을 선호하셔. 켜졌죠? 남았네요? 지금 막 쓸데없는 게 깔려있는 걸로 보아 바이러스가 깔려있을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농후하거든요. 막 고양이 이런 거 막 깔려있으면은 좀 의심이 됩니다. 자, 바이러스 검사 댕. 그렇죠. 294개 감염되면서 바이러스 치료했고 진단 및 수리도 됐습니다. 모두 됐죠. 블린드 머레이 바퀴 별 4개. 아! 케이블! <laughs> 아, 케이블! 안녕! 이미 가버린 본체는 돌아오지 않아요. 기껏 $200 주고 케이블 사면 뭐합니까? 까먹고 안 하는데. 우악! 아, 더러워! 일단 더러우니까 압축 공기로 먼저. 정체불명의 토마스, 이분 의뢰를 보죠. 컴퓨터가 너무 느려요. 11,195점으로 올려줘야 됩니다. 지금 이 아저씨 점수는 6,000점밖에 안 돼요. 그래픽카드는 같은 제품으로 해야 되고 인텔 걸로 바꿔달랍니다. 근데 이 인간 어차피 인텔 쓰고 있죠? 이건 혹시라도 CPU 바꿀 때 쓰라는 참고하라는 거죠. 자, 3D 마크 미션. 제가 정말 싫어하는 미션인데 $2,500 예산 줬으니까 그래픽카드 이 인간이 원래 쓰던 거 하나 더 살라고 합니다. 1080 G8기가를 하나 더 달면은 점수가 넘지 않을까요? 지금 그 사이트로 계산해보니까 11,067점이 나와요. 딸려요. 그래픽카드 저거 하나 사줘야 돼요. CPU 하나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요. 지금 램이 XMP 지원하는 램이면 팀그룹의 3000MHz짜리 16기가 램입니다. 아, XMP 가능하네요. 일단 가능하고 켜져서 점수 확인할게요. 3D 마크 돌릴 동안 우리 사무실 새로운 거 보죠. 캡틴 벤이 모드가 너무 많아요. 신사숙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벤 에러 기장입니다. 컴퓨터가 제대로더군요. 이게 그 풀심 좋아하는 항덕입니다. 항덕. 이제 근근히 헤쳐나간다는 기분이 안 들어요. 근데 모드가 쌩쌩 돌아갑니다.
그런데 문제는 모드가 어찌나 많은지 저장 공간이 부족하려고 한다는 거예요. 지난 한 세기의 어느 시점, 어느 지점에서나 어느 지역에서나 역사적으로 정확한 실제 날씨를 경험하려면 화물칸이 제법 커야 하는 모양입니다. 제가 고증덕이라서요. 그래서 말인데 이 구닥다리를 따서 하드를 하나 더 달아주시겠습니까? 예산은 60달러를 마련해뒀습니다. 또 함께 비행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이상 교신 끝. 60달러짜리 하드 하나 더 사달랍니다. 강한 마이크 중고 안되고요. 일단 원인 파악해야 됩니다. 쿡 바바라 램 고장이고 내일 정도에 끝나야 돼요. 와우. 그 다음에 이거는 뭔가 부러진 것 같다고 합니다. 기가바이트 부품이란 거, 기가바이트에 120달러면은 메인보드가 마탱이 갔을 것 같은, 아 맞네요. 메인보드가 오작동하는 것 같아요. 메인보드 맞죠? 그리고 새로운 부품 i7 8700K가 왔습니다. 점수 나왔습니다. 6867점이에요. 점수보다 좀 오르긴 올랐던 것 같아요. 6867. 일단 XMP 지원한 거 보니까 똑같은 거 하나 더 사주면 될 것 같아요. 혹시 모르니까 좀 더 올릴까? 혹시 모르니까. 막 이랬는데 막 CPU 딱 부족해. 그러면 겁나 서운하잖아요. <laughs> 어차피 예산은 남은 거 어차피 쓰라고 있는 거니까 조금만 더 올려줍시다. 8700으로 올려줄게. 그다음에 아까 의뢰받은 것 중에서 하드 60달러 이내에 하나 사라고 하죠. 바라쿠다 1테라 또는 그 아래 거 사라니까 바라쿠다를 삽시다. 네, 이게 딱 60이거든요. 이거는 램과 쿨러 교체니까 미리 파악하면 됩니다. 쿨러가 프리저 33 이거죠. 그 다음에 램 팀그룹의 티포스 다크 16기가 이미 있는 것 또 사주면 되겠죠. 메인보드 오작동 같다고 하니까 기가바이트의 AB350 마침 앞에 있네요. 요거 새 PC는 좀 더 여유가 되면 할게요. 익일 배송으로 하고 컴퓨터 끄고, 자, 오늘 PC 빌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